장박사의 구매중독. 미니 사이즈 유무선 보조 배터리. 이제 보조 배터리는 스마트폰을 항상 들고 다니는 현대인의 필수품이 되었는데요. 시중에 여러가지 보조 배터리가 나오고 있지만 제가 소개해드릴 이 보조 배터리는 다양한 기능을 가진 무선 보조 배터리입니다. 일단 크기가 매우 작고 디자인도 깔끔하여 휴대성이 좋은 제품이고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해 선 없이 깔끔하게 사용하기가 편리했는데요. 또한 유선 충전도 지원하기 때문에 두 가지 핸드폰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었습니다. 하단에는 온오프가 가능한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핸드폰 거치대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이 보조 배터리 하나만 있다면 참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만 밀리암페어의 고용량을 가진 유용한 무선 보조 배터리라 소개해드립니다. 자동 자석 케이블. 핸드폰을 잡지도 않고 케이블을 손쉽게 착착 충전기에 꽂을 수 있는 신기한 케이블이 있습니다. 이 케이블은 자석을 핸드폰 충전 부분에 꽂으면 자석이 착 붙어 쉽게 충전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간단하게 핸드폰의 충전 단자를 미리 꼽아 놓으면 케이블에 달린 자석이 충전 단자에 붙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아주 손쉽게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데요. 어두운 밤에도 충전기를 꽂기 쉽고 차량에서도 한 손으로 케이블과 핸드폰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가격도 아주 저렴한데요. 충전 단자와 케이블 포함하여 약 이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내구성이 확실히 정품 케이블보다는 떨어지는데요. 가격이 매우 저렴한 만큼 여러 개를 쟁여두고 사용하셔도 매우 가성비 좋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하단 연결 보조 배터리. 이 제품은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보조 배터리인데요. 핸드폰의 하단부에 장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 중 휴대성이 가장 뛰어난데요. 다만 용량이 이천육백 밀리암페어로 다소 작은 편이라 핸드폰을 약 칠십 퍼센트까지만 충전할 수 있는 적은 용량이 아쉬웠습니다. 하지만 제품 퀄리티도 뛰어나고 휴대성이 워낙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큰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니는 게 귀찮으신 분들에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충전부는 자석으로 연결되어 있어 사용 시에 보조 배터리를 떨어뜨릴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흡착판 무선 보조 배터리. 이 제품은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입니다. 용량은 일만 밀리암페어로 핸드폰을 충전하기엔 매우 넉넉한데요. 보조 배터리에는 뾱뾱이가 달려있는 점이 참 특이합니다. 핸드폰에 뾱뾱이를 부착하여 아주 안전하고 편리하게 핸드폰을 무선 충전할 수 있었는데요. 케이블이 따로 필요 없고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닐 필요 없이 부착하면 충전이 시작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보조 배터리입니다. 뾱뾱이를 통해 좀 더 편리하게 충전이 가능한 이 보조 배터리를 사용해 보신다면 다신 유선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시는 일은 없을 만큼 편리할 것입니다. 오이슬 장착 보조 배터리. 이 제품도 핸드폰에 장착을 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입니다. 마찬가지로 사이즈가 굉장히 슬림하고 작은데요. 디자인도 정말 아름다운 제품입니다. 케이블선이 따로 필요 없기 때문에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용량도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넉넉하게 핸드폰을 완충시킬 수 있는 보조 배터리인데요. 다만 두꺼운 케이스를 낀 상태에서는 사용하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편리성과 휴대성이 매우 뛰어난 제품이고 용량도 사이즈에 비해 넉넉하다는 점이 참 좋은데요. 휴대폰 보조 배터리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오이슬이라는 회사가 만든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
빛나는 엘이디 케이블. 어두운 밤에도 아주 손쉽게 찾을 수 있는 멋진 케이블이 있습니다. 이 케이블은 엘이디 불빛이 아름답게 빛나는 발광 엘이디 케이블인데요. 다양한 색상도 선택할 수 있고 케이블은 완벽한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가격도 매우 저렴한데요. 제품 퀄리티가 높아 꽤 오랜 기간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충전이 완료되면 케이블의 빛이 더 이상 나오지 않기 때문에 충전이 끝났다는 것도 똑똑하게 알아차릴 수 있는 유용한 기능도 있는데요. 독특하고 유용한 케이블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놀라운 기능을 가진 보조 배터리와 케이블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앞으로도 신기하고 재미있고 유용한 제품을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해주세요.